지피에스 전세계 월드 시계입니다. 도시명 표기를 전광판으로 했고요. 나라가 바뀌어도 마음대로 조정이 가능합니다. 서머 타임도 가능하고요. 전 세계 이백 개 나라 작동합니다.
저는 조정 하나만 해줘 보세요.
자, 예, 샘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요 슈투트가르트 섬머타임 진행 중일 때는 원터치로 바로 바꿔드립니다. 자, 여기서 서머타임이 해제될 경우에는 바로 열 시가 되겠죠? 예, 이렇게 원터치로 조정하게 되겠습니다.